사랑하는 옥천 군민 여러분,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열심히 생활하고 계시는 출향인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옥천군수 황규철입니다. 민선 8기 행복드림 옥천 실현이라는 비전 아래 쉼없이 달려온 지 벌써 6개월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. 그동안 민선 8기 성공을 위해 아낌없는 성원을 해주신 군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며칠 후면 민족의 큰 명절 설을 맞이합니다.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, 이웃분들과 함께 정성껏 준비한 음식도 함께 나누시고 따뜻한 덕담이 오가는 훈훈하고 넉넉한 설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. 연휴 기간 국민 여러분께서 안전하고 불편 없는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저와 공직자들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새해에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길 바라며 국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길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